쭈쭈쭈쭈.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거를 이렇게 해서 아.
아, 이제 자리 오는데?
<laughs>
아, 어. 근데 이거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자리?
음, 어떻게? 아, 지금 바로 바꿀 수 있나?
어, 이거 바꾸면 돼요, 그냥.
네. 그냥 어떻게 움직이면서 사- 상관없거든요. 어, 어차피 예.
예. 그러면 네. 내 일부 수량만 혹시 결제
숑숑. 라이브. <laughs>
아, 지금 라이브 하는 거예요?
아, 잠깐만. 어?
그 우리 팔월달에 나오는 제품은 지금 진행하고 있는
타이머가 필요한데? 타이머가? 잠깐만. 혹시 <clears throat> 스탑워치 이거 하실 수 있죠?
어, 네.
하나가 필요해. 누가 그러니까 할 때 스탑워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예, 예.
일부러 안 끊어야지.
<laughs> 그래서 만약에 하게 되면은 이렇게 했을 때 어, 이렇게 해야 되겠다.
<laughs> 왜?
안 보이게. 어, 그쵸? 스탑워치를. 어, 이렇게 들- 들어주세요. 서로 할 때. 어. 자, 그러면은 여기 계시고 어, 사람들 오시나? 어, 좀 부끄러운데. <laughs> 나 저기서 오프닝 해야 되겠다. 네, 제 거의 영, 영 명이에요.
근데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생각보다?
아무도 안 봐. 괜찮아. 야, 어, 어.
아, 그래? 영영이야? 삼천, 삼천 보통 하시.
잠깐만요.
음.
아, 빨리 그 라이브 좀, 그, 좀, 좀 이렇게, 어, 내가 링크를 좀 줄게요.
그 그게 그 뭐냐 그
혹시 그 내, 제가 링크 드리면은, 어, 알았어.
나 제품 팔고.
링크 드리면은 단톡방에 공유 주세요. 그 내 아, 마케팅. 아, 이거, 씨. 근데 이거 진짜 공유 안 하면 안 되나?
그냥 안 하면 안 돼, 진짜?
그죠?
어. 아, 근데 안 하면 또 뭐라 하실라나?
우리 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저, 전체 말고.
대표님 뭐.
응? 아무도 안 봐요, 지금. 전체 말고 마케팅 단톡방 혹시 거기다가 하면은 좀, 어, 어, 예, 예.
응. 아, 우리, 우리 단톡방에다가 아마 바빠서 안 볼 거야.
잠깐만. 아, 그래요? 그러면은 이거를 한 명 들어가 줘야 되는데?
거예요. 몇 시에 오?
김정희 좀 이렇게 좀 들어가 주세요.
열한 시에요.
좀 켜놓으세요. 켜놓으세요. 그 채널에 들어와 계세요? 그, 다 켜주실. 아, 스톱워치 해야지.
응.
어, 안 되고. 어? 네, 우리 우리겠죠?
다 우리 사람.
자, 네, 우리 우리겠죠?
다 우리 사람들이겠지?
자.
어.
<laughs> 어디서 시작하지? 자, 안녕하세요. <laughs> 어, 계세요? <clears throat> 뭐라고? 어, 왜? 자, 안녕하세요. 저는 헬로비 B공식 라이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정재연입니다. 오늘 채널 오픈하고 나서 지금 처음 라이브를 진행하는데요. 네. 오늘의 주제는 거시기 뭐죠? 네, 신제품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저희가 이 리엔케이하고 브이엔에이라고 하는 브랜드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 두 개 브랜드에서 네, 진행을 하겠습니다. 여기 어디냐면은요, 저희 구로구 디지털로 이십육 길 삼십팔의 지타워 일 층 행사장입니다. 그래서 신제품 어떤 팝업 스토어와 또한 저희 베스트 제품 지금 임직원들 대상으로 약간의 할인을 하고 있는 그런 행사장인데요. 잠깐만 어떤 그림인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우와, 요렇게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특별히 이렇게 좀 럭키박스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이, 이, 뭐 이십만 원 상당의 어떤 제품을 이만 구천구백 원에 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혹시 가까이 계신다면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자, 오늘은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할 텐데, 음. 자, 두 개 신제품을 개발하신 분들을 저희가 직접 모시고, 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나와보세요. 자, 나와주세요. <laughs> 어디 계시지? 어디 계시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 각자 어떤 브랜드를 개발을 했고, 어, 이름이랑 그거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브이엔에이 뷰티를 담당하고 있는 비엠 남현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자, 어떤 제품인지 잠깐만 제가 비춰드릴게요. 짜자잔, 아니네요. <laughs> 보이나요? 요 제품입니다. 요 제품. 그쵸? 자, 또 한번 다음 분.
안녕하세요. 저는 리엔케이 온라인 담당을 맡고 있는 비엠 오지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저, 또 개발하신 제품 잠깐 보여드, 보여드릴까요? 네. 짜자잔, 한번 들어주세요. 네. 자, 요 제품입니다. 이번에 리엔케이 모델이 바뀌었다라고 한 소문이 있는데, 예, 어떤 모델일까요?
네, 맞습니다. 저희 더보지, 더 보이즈의 주연이라고 이번에 리엔케이가 대대적으로 rebranding이 되면서 조금 젊은 층을 타깃으로 해가지고 모델을 조금 아이돌, 남 아이돌로 제가 선정을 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주연 잠깐 보고 갈게요. 자, 주연님 어디 계시나 봤더니, 네, 어우, 정말 훈훈합니다. 예. 자, 요렇게 저희 리엔케이 모델이, 예, 더 보이즈 주연으로 바뀐 걸 잠깐만 소개를 드릴 거고, 자, 오늘은 간단하게 사실 본방송이라기보다는 티저에 가까운 라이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벤트성으로 하고, 본방송은 저희가 금요일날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그때 꼭 놀러와 주시고.
어, 자, 오늘은 신제품을 딱 제가 십 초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십 초 안에 가장 십 초에 근접하게 본인의 신제품을 소개하는 사람이 승자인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 저 두 분 제 뒤로 한번 오실까요? 예. 자, 이렇게 계시는데 저, 이 두 분 중에서 어떤 분부터 먼저 하실까요? 신제품?
가위바위보 해볼까요?
네.
자,
자, 가위바위보. 오, 진 사람 이긴 사람.
이긴 사, 이긴 사람.
이긴 사람이 먼저 하시는 건가요?
아, 그런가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자, 리엔케이 일단 제품명을 잠깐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제품명은
보시면은 네, 리엔케이 하이퍼 히알 플럼핑 라인입니다.
제품명은 네, 이름만 봐도 약간 수분 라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럼 타이머가 좀 준비가 됐을까요?
네,
예. 그 타이머를 여기다가 좀 보여주시면 예, 좋을 것 같아요. 예. 제가 시작하고 이제 신제품 십 초 소개를 해주시는 거예요. 음. 근데 어, 사실 제가 살짝 힌트를 드렸어요. 오늘 십 초를 하겠다. 예, 그래서 지금 대본 바꿔서 십오 초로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할 테니까. 자, 준비됐나요?
네.
오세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보여주시고 이쪽 뒤로 한번 보여주시고 각도가 나오나요?
이쪽으로 오세요.
좀 더 가까이 가까이 해주세요.
빛이 굉장히
시계를 가까, 가까이. 어, 근데 이거 보이, 보이시네요?
이게 제품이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자, 자, 어.
아, 보이지 않지?
아, 제가 보면 안 되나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시, 어, 제가 볼게요. 제가 볼게요.
아, 제 얼굴 좀 비춰주시나요, 지금?
네.
아, 네네네. 이게 지금 컨닝을 해야 되는데.
네. 아, 그럼 제가 바꿔서 진행을 하, 하면 되겠다. 자, 짜자잔. 자, 준비되셨으면은 제가 진행을, 예, 이렇게 한번 해주실래요? 그쵸? 이렇게. 좋았어요. 자, 어, 리엔케이 하이퍼 히알 플러핑 라인. 자, 십오 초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준비, 시작!
저희 리엔케이 하이퍼 히알 플럼핑 라인은요, 리엔케이 독자 성분 하이퍼 히알이 피부속 깊숙까지 피부 깊숙이 침투돼가지고요, 스펀지로 꽉 잡아주고 수분 볼륨까지 채워주는 수분 라인입니다. 수분텐 유목님들 하이퍼 히알로 <laughs> 끝 해주세요.
오! 와, 십오 초 십일! 오! 자, 축하드리고요. 자, 다음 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분은 우리,
뭔가 제가 한번 중간에 손가락이 미끄러져서 실수를 한 것 같은데 그런 실수가 동일하게 있기를 저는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브이엔에이로 한번, 자, 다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준비되셨나요?
네.
자, 자, 브이엔에이 항산 antioxidant 라인 십오 초 소개 시작!
네, 피부 미백에 진심이신 분들 다 모여주세요. 저희 구미장.
잠깐만, 안 들린다는데, 잠깐만, 잠깐만 제가 주, 준비를 좀 해볼게요. 잠시만요. <clears throat> 마이크. 잠시만요.
들리실 것 같아요. 지금 마이크 차가지고. 네. 네, 어디서 행사, 주차에서 행사합니다. 자, 그러면 자, antioxidant 라인 십오 초 소개 준비 시작.
네, 피부 미백에 진심이신 분들 많으시죠? 여기로 모여주세요. 저희 피부 잡티, 기미, 주근깨 싹 이 주 만에 날려드리는 antioxidant, 브이엔에이 뷰티 antioxidant 라인이 더 강력하게 돌아왔습니다. 로즈 펩타이드로 더 이 주, 이 주 만에 완성하는 미백 광채! 네. 브이엔에이 antioxidant Radiance 앰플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끝. 자, 몇 초인가요?
이십삼 초입니다.
와, 보여주니까 이십삼 초였습니다.
짠!
네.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아쉽을 것까지는 아니고 십오 초 십일이었잖아요.
아쉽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십, 이십삼 초.
이십삼 초.
예, 그래서 저희가 좀 다시 한번 좀 기회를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좀 쭉 나와주실까요? 네. 아, 자, 이번에는 오 초 동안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확하게 오 초.
네.
자, 오 초 다시 한번 제가, 제가 가도록 할게요.
오 초 돼요? 오 초 돼요? 누가 돼요?
마이크도 들고 주시고. 자, 준비. 어, 오 초는 어, 이쪽에 좀 오실까요? 네. 스탑워치, 스탑워치.
다 같이.
네, 저희 출연자가 직접 게임도 진행을 하고. <laughs> 네. 자, 스탑워치 준비됐고, 이제 그 촉촉하게 채워지는 수분 plumping 이엔케이 하이퍼 히알 안 오 초 동안 소개 시작.
하이퍼 히알로 속건조 명중. 수분 볼륨까지 채워 탱탱 수분 광채. 뭐죠? <laughs> 몇 초예요?
네. 오 초, 오, 오 초 육입니다.
<laughs> 아, 여기 또 가나요?
이어서 바로 가도록 할게요. 자, 마이크 들어주시고
자,
시작.
아, 잠깐만, 잠깐만.
타이머.
타이머, 타이머, 타이머.
스탑워치. 저희가 오늘 라이브가 처음이에요. 그래서 좀 가볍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 오 초 시작.
로즈 추출물과 미백 펩타이드의 결합 시너지, 로즈 펩타이드로 완성하는 이 주 미백 광채 antioxidant Radiance 앰플.
오, 육 초 팔육. 여전히 예, 한 패. 자, 오늘 예, 두 분 함께 해 주셨는데요. 자, 잠깐만요. 예, 오늘 이렇게 십오 초 소개 한번 하고 오 초 소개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예. 본방송은 저희가 금요일에 할 텐데 제가 오늘 승자한테 오, 게임 승자한테 마지막 삼십 초 신제품 어필 타임 드리기로 했어요. 근데 예, 보셔서 아시겠지만 일 등은 바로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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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리엔케이의 승자가 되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리엔케이 디엠님의 하이퍼 히알 플럼핑 라인 신제품 삼십 초 어필 타임 가도록 할게요. 자, 준비되셨나요?
네.
이쪽에 나와주시고요. 네. 자, 준비 삼십 초에 삼십 초.
네. 삼십 초 이후에 끊으시나요?
네.
네, 알겠습니다.
시.
준비 시.
요즘 겉에만 촉촉하고 속건조 심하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고민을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속건조를 해결할 수 있을까? 그래가지고 피부 속 이층까지 이제 어, 죄송합니다. 이거 계속 나가고 있는 거죠?
네, 나가고 있어요.
다시 하면 안 될까요? 다시 기회를 주세요. <laughs> 속건조를 해결하기 위해서 기획한 제품이고요. 이 하이퍼 히알이라는 것은 저희 히알루론산 많이 아시잖아요. 이것을 이제 고분자 히알루론산 안에 열 가지 히알루론산을 담지를 해가지고 피부 속
땡입니다. 여기까지 네, 너무너무 고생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잠깐만 이제 같이 좀 마무리 한번 할게요.
캔디님.
짜자잔. 자, 오늘 아주 간단하게 신제품 소개 시간을 가져봤고, 본 방송은 저희 금요일 날 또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세한 시간을 저희가 게시판에 올려둘 테니까 그때도 많이 좀 놀러와 주시고, 그때 선물도 많이 준비하고 퀴즈도 많이 준비할 거니까 꼭 놀러와 주세요. 그때 더 많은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때 시청 목표는 열 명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 네, 아, 그리고 오늘 방금 우리 리엔케이 승자시잖아요. 예, 리엔케이 그 들고 있는 이 제품 하나만, 메인 제품 하나만 들어주실까요?
네. 어떤 제품이요?
이 제품을 오늘 네이버 쇼핑 라이브에서 예, 할인가로, 예, 그리고 런칭가로 구매를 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궁금하시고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오늘 일곱 시 네이버 리엔케이 쇼핑 라이브로 꼭 놀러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이것도 꺼야겠다.